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 그 유명한 라이더를 오늘에서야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오, 라이더? 오, 아주 못생긴 원숭이가 나와있군요. 오, 불러오는 중 라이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길게 눌러 가속. 오, 플립. 나나나난 라 뭐야? 뒤집으면 죽나? 오, 빨리? 오, 빨리 돌아서 이렇게. 아, 오, 뭐야? 어렵네. 빨리 가보자. 오, 대박 스턴트. 오, 이거 뭐지? 그냥 가면 되는 건가? 오, 달콤하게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오, 잠깐. 한 바퀴만 돌면 되네요. 이렇게 하는 건가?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이거 너무 어려워요. 이건 너무 어렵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